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 강사 김민정입니다. 픽슬러 2를 접속하기 위해서 우리 항상 크롬으로 열고 있죠. 자, 픽슬러 2로 접속하기 위해서 여기 검색 입력란에다가 픽슬러 적어보고 있고요. 픽슬러 적으신 다음에 아래쪽에 픽슬러 2 무료 이미지 편집 툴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이미지 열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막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찾아서 더블 클릭 좀 한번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밤하늘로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여기 부분을 지워버릴 거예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도구 틀에서 가위 모양이 있습니다. 오리기 마스크라고 하는데요. 이 오리기 마스크 눌러서 요 기능 가지고 한번 지워보려고 합니다. 자, 지울 수 있는 도구는 여러 가지가 툴이 있는데요. 도형으로 지울 거냐, 아니면 같은 색상으로 지울 거냐, 아니면 브러쉬로 지울 거냐, 아니면은 올가미로 지울 거냐, 아니면 그라데이션으로 지울 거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마술봉 눌러서 색상으로 지우는 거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마술봉으로 하고 나서 여기 제거할 부분을 갖다가 클릭 한번 해보세요. 클릭하시게 되면 지워집니다. 지워지죠? 자, 지워지는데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한번 지워보세요. 근데 너무 많이 지워야 돼. 자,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좀 더 그 허용값을 좀 확장을 시켜보도록 하죠. 허용값. 내가 클릭했을 때 그 색상을 기준으로 해서 허용되는 범위만 제거하자 라고 되어 있는데, 그 허용되는 범위를 갖다가 좀 더 넓히게 되면은 좀 더 많은 색상의 범위를 제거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허용 범위는 어디서 하시면 되냐면 여기 도구 옵션에 메뉴에서 허용값이라고 있습니다. 기본으로 32라고 되어 있는데요. 얘를 눌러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세요. 100으로 놓고 한번 해볼까요? 잘 되려나? 자, 일단은 요거 다시 뒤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메뉴에 있는 열기 눌러서 그 전으로 되돌리고 있고요. 자, 파란색 한번 눌러봤더니 오! 잘 됩니다. 노란색 한번 눌러봤더니 오! 잘 돼요. 그죠? 자, 그런데 잘 지워지긴 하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 잘려지는 부분이 너무 거칠어. 그죠? 거칠어요.
이 잘려지는 부분이 부드럽게 지워지게 하려면은 뭐를 설정해 주면 되냐면 요 페더를 설정해 주게 되면 이 경계선이 부드럽게 지워진다고 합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되돌립니다. 자, 열기 눌러서 원래대로 해놓고 나서 자, 페더 값을 이제 정해주게 되면은 이제 좀 부드럽게 해줘. 너무 부드럽게 말고 대략 한 절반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클릭 한번 해봤더니 자, 보세요. 이 경계선이 부드러워진 거 보이십니까? 이 노란색 하늘도 클릭 한번 해봤더니 이렇게 부드럽게 지워지고 있고요. 이쪽도 클릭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 사이사이도 클릭 클릭해서 지워보세요. 이게 잔여분이 남았을 경우에 해결하는 방법도 좀 알려봐 드리도록 할게요. 맨 위에 도구 옵션에서 이번엔 요 붓을 한번 눌러봐 주세요. 붓을 누르고 나서 여기 이 부분을 갖다가 드래그 하시게 되면 이렇게 빨갛게 색칠이 된 부분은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지워지는 거 보이시나요? 근데 이 동그라미가 너무 작아서 여러 번 해야 돼. 이럴 경우에는 이 동그라미의 크기를 늘려주면 되는데 이 동그라미가 브러쉬의 크기라고 한다고 합니다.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할 경우에는 위에 도구 옵션에서 브러쉬라고 나와 있을 텐데요. 얘를 갖다가 숫자를 눌러서 지금 기본이 40으로 되어 있지만 좀 더 크게 한번 해볼게요. 대략 100 정도 한번 해볼까요? 자, 하고 나서 이쪽에다 클릭, 빈 공간 클릭하면 동그라미의 크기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래그를 하니까 좀 많은 범위가 이렇게 색칠이 됩니다. 잘 지워지네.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색칠해서 까맣게 해서 지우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워볼까요? 여기. 이런 부분은 살금살금 해서 지워주시면 되세요. 여기, 여기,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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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이렇게 해서 됐다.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밤하늘 이미지는 예제 사진 파일에 있는데요. 자, 예제 사진 파일에 있는 걸 불러드리기 위해서는 위쪽에 레이어 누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미지를 레이어로 추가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내가 마음에 드는 밤하늘이 있으면 그걸로 따로 불러오셔도 되는데요. 자, 우주 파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열기 클릭 하시면 되세요. 밤하늘이 여기 정 가운데 있어서 얘를 갖다 위쪽으로 좀 올릴 예정입니다. 위쪽으로 드래그 하실 위해서는 맨 위쪽에 도구에서 순서가 눌러져 있어야지만이 해당하는 레이어의 크기랑 위치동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얘를 갖다가 드래그해서 여 위쪽에 딱 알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근데 이제 얘가 뒤로 가야 되잖아요. 얘가 요 밑에 있는 그림이 앞으로 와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 레이어를 갖다 서로 순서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순서를 바꿔주실 때는 얘를 갖다가 아래로 이렇게 내리시면 되는데요. 내려지나요? <laughs> 내려지나요? 혹시라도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옆에 있는 요 자물쇠 모양이 있습니다. 이 자물쇠 눌러서 자물쇠를 해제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내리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때요? 잘 되셨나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지 합성도 가능하더라. 이거를 좀 알려봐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